외계 행성 소개 18번째. 세타켄타리우스 행성. 진화의 동력이 부족하여 정체된 행성. 지구 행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 약 12%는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 후 자신의 고향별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살던 행성이 멸망한 후 자신의 행성을 재건하기 위하여 지구 행성에 와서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구 행성은 대우주의 6주기를 진화하는 동안 발생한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한 종자 행성으로 준비된 행성입니다. 지구 행성에 들어와 살고 있는 12%의 사람들은 자신의 행성에서 생긴 카르마를 지구 행성에서 그대로 재현하면서 행성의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해 이방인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행성의 멸망에 중요한 역할을 한 책임자들과 행성의 멸망에 관여한 중요 인물들이 자신의 카르마를 풀기 위해 행성의 재건을 위해 꼭 필요한 인물들이 지구 행성의 영단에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행성의 진화를 책임지고 있던 행성 영단의 책임자들이 우주적 카르마를 가지고 빛의 일꾼이라는 신분으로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빛의 생명나무에서 카르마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빛의 일꾼들의 우주적 신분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행성이 어떤 원인에 의해 멸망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외계 행성 시리즈는 아무것도 모르고 살고 있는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과 외계 행성에서 온 사람들에게 자신의 고향별에 대한 정보를 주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빛의 생명나무 채널러 팀에서 하늘과의 조율과 소통에 의해 준비된 정보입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과 아무것도 모르는 채 외계 행성에서 지구 행성에 들어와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고향별 소식을 전합니다.
1. 행성 소개. 우리 행성은 조류 에너지가 가장 많은 조인족을 통해 정신 문명과 물질 문명의 조화를 추구한 행성입니다. 우리 행성은 초기에는 강력한 영적 능력을 가진 최고 지도자의 지도에 따라 행성의 문명이 일정 단계까지 발전하여 왔습니다. 2. 행성 모순의 시작. 어느 수준까지 도달한 행성의 문명은 너무 평화롭고 갈등이 없어 주민들의 의식을 한 단계 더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어 영단에서는 자극과 변화가 필요한 시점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영적 능력이 탁월한 최고 지도자가 변화를 주고 싶었으나 쉽지 않은 상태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성 영단에서는 최고 지도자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주민들의 문화를 개선하고 영혼의 성장을 위해 하늘과의 소통을 차단하기에 이르렀고 스스로의 힘으로 행성을 운영하기를 기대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9 종족의 대표로 구성된 구인의 집단 체제로 운영 방식이 변경되었으며 만장일치로 의사를 결정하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9 종족 간의 미묘한 가치관의 차이로 에너지 불균형이 아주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다음과 같은 문화의 차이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종족은 명상하기를 즐겨 주로 명상으로 시간을 보내고, 다른 종족은 자연과의 교감을 위주로 삼았으며, 또 다른 종족은 정신과 육체의 기능 활성화를 위해 약품을 개발하는 등 서로 다른 시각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진화를 이어왔으나 최고위원회에서 입장 차이를 조율하지 못했고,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생명체에 관심이 많은 종족은 개체수가 증가했으나 관심이 없던 종족 간의 개체수 차이가 벌어지면서 만장일치로 의사를 결정하던 방식이 다수결의 방식을 도입하게 되었고, 각 종족 간 인구 비례에 의한 대표성의 문제가 대두되면서 모순이 점차 밖으로 드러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통치자 그룹은 서로를 존중하였으나 주민들은 서로 의견을 받아들인 과정의 갈등으로 미묘한 에너지 균열이 표면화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에너지 차이가 결국 행성 전체의 문제점으로 노출되었고 주민들 의식의 진동수 하락을 가져오면서 행성 전체 에너지장의 불균형을 초래하였습니다. 어느 순간 공동의식 에너지장이 파괴되면서 각 종족만의 에너지장이 따로 존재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본래 주민들은 텔레파시가 가능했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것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구인의 최고위원회의 통치 방식을 더 이상 적용하지 못하게 되었고 행성은 9개의 블록으로 구분되어 다른 에너지장 속에서 별도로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3. 지구로 온 이유. 분리된 종족 간의 의식과 문명의 격차가 발생한 상태에서 진화가 계속되면서 영단에서는 행성 주민의 지도 방향을 놓고 고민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전략을 구상했는데 첫 번째는 옛날처럼 강력한 영적 지도자를 내려보내서 종족들을 통일하고 전체를 아우르며 이끌고 가자는 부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행성을 이끌고 나가길 원함으로 자연의 변화 같은 충격요법을 쓰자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충격요법을 쓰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결론은 주민들 간 의식의 차이로 성공하지 못했고 공동체 의식을 상실하고 각자 모래알처럼 군데군데 모여 살면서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모순은 지도자의 통제가 없어 개체수가 지속적으로 줄어들면서 영단에서는 윤회 프로그램을 거의 작동시키기 어려운 상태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영단의 책임자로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행성을 운영해왔고 발전시키기를 원했으나 어느 순간 영단의 개입만으로 행성의 지속적인 발전의 한계와 문제점을 인식하고 행성 주민들의 의식을 깨워 자발적인 노력과 협력을 기대했지만 나의 역량 부족으로 이 부분을 성공시키지 못함으로 매우 답답하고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행성 주민들의 개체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대로 가면 언젠가는 물질 문명의 불꽃도 꺼질 수밖에 없기에 그렇게 되면 아무리 행성 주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다 하더라도 물질 문명의 뒷받침이 없으면 행성의 미래는 그 결과가 명확간화합니다. 이와 같은 최악의 상황으로 내닫기 전에 대우주에서 진행되는 너무나 중요한 지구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다양한 경험과 나의 사고 조절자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와 영광을 확보하고 창조주의 사랑과 지원 속에서 행성 주민들의 진화와 행성의 도약을 위하여 새로운 로드맵을 도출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4. 행성 주민들에게. 내가 그토록 사랑을 주었던 행성 주민들이 우리 행성의 모순 때문에 낯설고 물설은 지구라는 행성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생각하면 할수록 안타깝고 가슴이 미어집니다. 모든 것은 영단 책임자인 나의 능력 부족과 잘못이며 이 순간에도 떠나온 고향별의 소식도 모른 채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당신들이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이제 이 글을 읽는 당신이 가슴에 울림을 느끼신다면 앞으로 지구 차원 상승 과정에서 보다 역동적이고 진취적인 에너지의 사용법을 배우고 현상에 안주하지 말고 다시 전체 의식으로 하나됨을 배워 우리 행성으로 돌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주민들과 더불어 새로운 문명의 건설과 진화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